안녕하십니까, 바라신입니다. 오늘은 아버지의 컴퓨터에서 발견된 자신의 불미스러운 사진과 영상 때문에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하게 된 이백억 자산가 제이드 젱크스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태평양이 내려다 보이는 해안 도시 솔라나 비치. 고급 주택가와 사계절이 온화한 날씨로 유명한 이 도시는 전문직 종사자들과 자수성가한 기업가들이 꿈꾸는 이상적인 주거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 평화로운 도시에서 한 여성이 새아버지의 컴퓨터에서 자신의 누드 사진 수백 장과 과거의 남자친구와 함께 침대에서 찍은 영상 수십 개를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후 그녀의 새아버지는 쓰레기 더미 아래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이드 젱크스와 그녀의 새아버지 톰 메리먼 사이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의 전말입니다. 제이드 젱크스는 천구백팔십삼 년 시월 십사일 미국 텍사스주 댈러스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부모인 제니 스미스와 스티브 젱크스는 제이드가 태어난 지 불과 삼 개월 만에 이혼하였습니다. 당시 어머니 제니는 약물 중독으로 치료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이혼 후 아버지 스티브에게 딸 제이드의 양육권이 넘어갔고, 이후 그는 딸과 함께 캘리포니아 솔라나 비치로 이주하였습니다. 그는 부유한 부모님의 지원을 받아 건설회사를 설립하였고 사업에 성공하면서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환경 속에서 딸 제이드를 키웠습니다. 제이드는 이러한 아버지의 경제적 능력과 깊은 애정 속에서 어머니의 부재를 크게 의식하지 않으며 성장하였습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오 년 제이드가 열두 살이 되던 해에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수년간 연락이 끊겼던 친어머니 제니가 갑자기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제니는 자신이 톰 메리먼이라는 남성과 재혼하였으며 현재 둘째 아이를 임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같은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으니 제이드를 직접 만나고 싶다고 말하였습니다. 처음 톰을 만났을 때 수줍음이 많았던 제이드는 낯선 새아버지에게 자연스럽게 경계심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톰의 온화하고 겸손한 성품은 점차 제이드의 마음을 열게 하였습니다. 그는 당시 감정 기복이 심했던 어머니 제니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제이드는 이복동생 캐시의 탄생을 기쁜 마음으로 맞이하였습니다. 당시 열세 살이었던 제이드는 열정적으로 큰언니의 역할을 받아들였고 동생에게 자신이 경험하지 못했던 양부모가 함께하는 가정과 형제자매의 사랑이 있는 이상적인 어린 시절을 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상황은 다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제니는 다시 약물과 알코올 중독에 빠졌고 어린 캐시는 자주 방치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제이드가 꿈꾸던 안정적인 가정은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더 이상 그 상황을 외면할 수 없었던 제이드는 결국 십구 세가 되던 해 그녀는 어머니의 집으로 이사하여 직접 캐시를 돌보기로 결심하였습니다. 한편 새아버지 톰과 어머니 제니의 관계는 계속해서 악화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이천이 년, 이천육 년에 걸쳐 두 차례 이혼과 재결합을 반복하였습니다. 톰은 매번 재결합을 하면서 다시는 약물을 복용하지 않겠다는 제니의 말을 믿었지만 제니는 다시 약을 찾았고 이렇게 그녀의 중독은 모든 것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천팔 년 그들의 결혼 생활은 완전히 끝났습니다. 치열한 양육권 분쟁 끝에 톰은 당시 열한 살이었던 캐시에 대한 주 양육권을 얻었고, 그는 아들에게 이제라도 안정적인 가정을 제공하겠다는 굳은 결심을 하였습니다. 놀랍게도 이혼 이후에도 제이드는 새아버지 톰과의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두 사람의 유대는 사랑하는 캐시를 중심으로 지속되었고, 제이드는 톰의 꾸준한 지도 아래 밝고 건강하게 자라는 캐시를 지켜보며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주말마다 톰의 집을 방문하는 시간은 그들에게 소중한 가족의 시간이었습니다. 톰 역시 이혼 후에도 제이드의 보호자 역할을 끝내 내려놓지 않았고, 그는 제이드가 성인이 되어가는 과정에서 아낌없는 조언과 정서적인 지지를 보내주었습니다. 당시 제이드에게 톰은 단순한 새아버지가 아니라 진짜 아버지였습니다. 이십 대 초반 제이드는 친아버지가 운영하던 건설회사에서 일하며 첫 사회생활을 시작했으나 곧 아버지의 회사에서 나와 자신만의 길을 찾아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녀는 친아버지의 전폭적인 지원으로 인테리어 디자인 분야로 방향을 전환하였고 단시간 만에 놀라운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놀랍게도 불과 십여 년 만에 그녀는 천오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이백육억에 달하는 개인 자산을 축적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시작되면서 운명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톰이 작은 임대주택으로 이사하였을 때 마침 그 옆집이 비어 있었던 것입니다. 제이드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그 집을 임대하였는데 놀랍게도 두 집의 현관문 사이 거리는 불과 삼십 미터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제이드는 나이가 들어가는 톰을 더욱 가까이에서 돌볼 수 있었습니다. 병원 진료에 동행하고 식사도 챙기고 반려견 베티와 함께 그의 느린 걸음에 맞춰 산책을 하였습니다. 한때 자신을 보호해주던 든든한 존재였던 톰을 이제는 자신이 돌볼 수 있다는 사실에 제이드는 큰 보람과 책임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오일 제이드는 톰으로부터 걸려온 긴급 전화를 받았습니다. 톰은 방금 집에서 넘어져서 갈비뼈에 부상을 입었다고 제이드에게 말했고, 다행히 당시 집에 있었던 제이드는 즉시 그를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의료진은 육십사 세였던 톰에게 골절 외에도 심장 관련 합병증이 나타나고 있다고 했고, 심장 기능 모니터링과 통증 조절을 위해 장기 입원이 필요하다고 진단했습니다. 그로부터 팔 일이 지난 십이월 이십삼일 톰이 여전히 병원에 입원해 있던 동안 제이드는 그의 퇴원을 대비해 톰의 집을 정돈하기로 결심합니다. 제이드는 깨끗하게 정리된 공간이 회복 중인 톰에게 기분 전환이 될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청소를 하던 중 제이드는 톰의 책상을 정리하다가 우연히 데스크톱 컴퓨터의 마우스를 건드리게 됩니다. 이렇게 톰의 컴퓨터 모니터가 자동으로 켜졌는데 놀랍게도 화면에는 충격적인 이미지가 나타났습니다. 화면 보호기로 설정된 사진이 한 여성의 상반신 이미지였던 것입니다. 그녀는 사진을 자세히 들여다보던 중 왼쪽 가슴에 있는 작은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분명 어디서 본 것 같은 익숙한 점이었습니다. 잠시 후 제이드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사진 속 인물이 다름 아닌 자기 자신이었던 것입니다.
극심한 혼란에 빠진 제이드는 컴퓨터 안의 파일들을 뒤지기 시작했고 다수의 폴더 안에서 자신의 노출된 모습이 담긴 대량의 사진과 영상들을 발견했습니다. 일부는 과거 남자친구들과 나눴던 개인적인 기록이었고 일부는 기억조차 나지 않는 영상들이었습니다. 그중 몇몇은 톰이 그녀의 침실이나 욕실에 몰래 설치한 카메라로 촬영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가장 충격적인 것은 그녀가 십육 세였던 시절부터 촬영된 사진과 영상들이 연령별로 정리된 폴더에 담겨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십육 세, 십칠 세, 십팔 세 이렇게 나이별로 구분된 폴더 안에 그녀의 사진과 영상들이 체계적으로 분류되어 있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나이별로 구분된 폴더 안에 신체 부위별로 분류된 하위 폴더들이 있었고 그 안에 자신의 몸 사진들이 정리되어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드디어 제이드는 자신이 새아버지에게 수년간 몰래 관찰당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일탈이나 실수가 아닌 새아버지 톰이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계획적이고 집요하게 진행한 범죄였습니다. 훗날 제이드는 이때의 감정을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가장 모욕적이고 끔찍하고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아팠어요. 제 피부조차 만질 수가 없었습니다.
새아버지의 비밀을 발견한 이후 항상 쾌활하고 에너지가 넘쳤던 제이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평소 세련된 옷차림과 자신감 넘치던 태도는 자취를 감추었고 며칠 동안 그녀는 씻지도 먹지도 않은 채 혼이 빠진 듯 집안을 하염없이 배회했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은 오직 하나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아버지처럼 믿고 사랑했던 이 남자가 수년간 자신을 은밀히 착취해왔다는 사실, 그 충격은 단순한 배신감을 넘어 그녀의 삶을 완전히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결국 그녀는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매일 술에 의존하기 시작했습니다. 억누를 수 없는 분노가 마치 열병처럼 그녀를 집어삼켰고 제이드는 톰이 자신에게 가한 용서할 수 없는 배신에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절박한 집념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녀는 주변의 몇몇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으나 돌아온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그들은 단지 사진을 삭제하고 그냥 잊어버리라고 말할 뿐이었습니다. 충격에 휩싸인 제이드는 처음엔 경찰에 신고하려고 했으나 법이 진정한 정의를 실현해 줄 수 있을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법 밖에서 행동하는 것이 정의를 얻을 유일한 기회라는 잘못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제이드는 자신의 문제를 은밀하게 처리해줄 누군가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그녀의 주변에서 해결사 앨런이라는 수상한 인물에 대한 이야기가 돌고 있었습니다. 앨런이 어떻게 이런 별명을 얻게 되었는지는 분명하지 않았지만 사람들은 그가 적절한 대가만 있다면 어떤 골치 아픈 문제라도 깨끗이 해결해주는 인물이라고 속삭였습니다. 제이드는 그를 직접 만난 적은 없었으나 지인을 통해 암호화된 연락수단을 얻게 되었고 마침내 앨런과의 접촉이 가능해졌습니다. 앨런의 서비스는 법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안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녀에게는 그 방법이 지금 이 순간 유일한 선택지처럼 느껴졌습니다. 처음에는 앨런과 차분하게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날이 갈수록 톰에 대한 분노가 커지면서 그녀는 점점 조급해졌습니다. 결국 그녀는 톰이 병원에서 퇴원하기 전에 서둘러 계획을 세워달라고 앨런에게 간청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드디어 톰이 병원에서 퇴원하는 날이었습니다. 이날 아침 여섯 시 사십오 분 톰은 제이드에게 전화를 걸어 진통제 코데인을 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톰은 어제 잠을 제대로 자지 못했고 진통과 피로로 인해 휴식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오전 열한 시 제이드는 병원으로 톰을 데리러 갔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아버지를 모시는 딸처럼 보였지만 그녀의 내면은 수많은 밤을 고통과 분노로 지새운 끝에 자리 잡은 복수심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제이드는 떨리는 손으로 톰을 차에 태웠고 그를 만지는 것조차 견디기 힘들었지만 분노를 억누르며 감정을 숨겼습니다. 집으로 향하던 길, 그녀는 톰의 퇴원을 축하한다는 핑계로 주류 판매점에 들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진짜 목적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의 음료에 약을 타서 정신을 잃게 만들 계획이었습니다. 톰은 술을 사자마자 차에서 바로 한 잔 마시겠다고 했고 제이드는 몰래 톰의 위스키에 약을 탔습니다. 약이 든 술을 마신 톰은 곧 말을 더듬기 시작했고 의식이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오후 열두 시 십일 분 제이드는 해결사 앨런에게 다음과 같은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에게 약을 엄청나게 먹였어요.
그녀는 톰의 반응을 지켜보며 시간을 벌기 위해 쇼핑센터 딕시랜드에 들렀습니다. 그리고 바로 해결사 앨런에게 딕시랜드에서 시간 끌고 있어요 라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후 제이드는 씨비에스 약국에서 간단한 수건과 장갑 등을 구입한 뒤 인근 철물점에 들러 빨간 밧줄, 스프레이 페인트 등을 추가로 구매하였습니다. 당시 이 모든 과정은 주변 감시 카메라에 고스란히 기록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상황은 빠르게 악화되었습니다. 그녀는 오후 두 시에 그가 깨어나고 있어요 라고 보냈고 오후 세 시에는 그가 깨어나고 있어 더 이상 내 화를 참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라고 보냈습니다. 절박함에 휩싸인 제이드는 계속해서 문자를 보냈고 잠시 후 마침내 앨런이 답장을 보냈습니다. 앨런은 현장에 직접 갈 수는 없지만 대신 자신의 사람을 보내겠다고 했습니다. 그 인물은 브라이언 솔로몬이라는 남성이었는데 놀랍게도 제이드는 브라이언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충격적인 요청을 했습니다.
그를 집 안으로 데려가서 끝내주세요. 나머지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브라이언은 상황의 심각성을 즉시 인지했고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은 채 빠르게 현장을 벗어났습니다. 이렇게 제이드는 다시 혼자가 되었고 오후 네 시 팔 분 그녀는 해결사 앨런에게 그가 일어났어. 나 혼자야. 도와줘 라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검찰은 당시 제이드가 아무리 문자를 보내도 앨런이 답을 하지 않자 이 시점에 직접 톰을 죽였다고 주장합니다. 그녀는 비닐봉지를 사용해 톰을 공격했고 결정적인 흔적으로는 그녀의 차량에서 발견된 비닐봉지에 남은 디엔에이가 있었습니다. 겉면에서는 제이드의, 안쪽에서는 톰의 디엔에이가 검출된 것입니다. 모든 것이 끝난 뒤 제이드는 전 남자친구 애덤 시플리악에게 연락하였습니다. 잠깐 얼굴을 보자고 한 그녀는 그날 저녁 애덤과 만났고 톰을 집 안으로 옮기는 것을 도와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애덤이 알겠다고 말하자 갑자기 제이드는 눈물을 흘리며 자신이 비닐봉지를 사용해 톰을 죽였다고 고백했습니다. 충격을 받은 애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도망쳤습니다.
애덤이 도망가 버리자 제이드는 어떻게 할지 고민하기 시작했고 얼마 뒤 이 상황을 약물 과다 복용에 의한 사고사로 위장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를 위해 그녀는 톰의 시신을 자택에 은밀히 옮겨 숨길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당시 그의 체중이 약 팔십이 킬로그램에 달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제이드는 혼자서 톰을 차에서 끌어내릴 수 없었고 결국 톰의 시신을 차 안에 그대로 둔 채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아침, 그녀는 톰의 시신을 집으로 옮기기 위해 근처 병원에 몰래 침입해 휠체어를 훔쳐 차에 실었습니다. 당시 톰의 시신은 여전히 뒷좌석에 있는 상태였습니다. 잠시 후 차가 집 진입로에 멈춰 섰을 때 제이드는 급히 내려 트렁크에서 휠체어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톰의 몸을 휠체어에 앉히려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힘이 빠져 늘어진 상태였던 톰의 몸은 무겁게 쏠렸고 휠체어는 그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접혀버리고 말았습니다. 제이드는 순간 크게 당황했습니다. 더는 시간을 지체할 수 없다는 것을 직감한 그녀는 톰의 팔과 다리를 붙잡고 온 힘을 다해 끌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당시 그녀가 할 수 있었던 것은 겨우 몇 미터 정도 톰의 몸을 도로 위로 옮기는 것뿐이었습니다. 결국 제이드는 집 진입로에 놓여있던 쓰레기 더미 옆에 시신을 눕혔고 상자와 쓰레기들로 그의 몸을 덮은 뒤 그 자리를 떠났는데 놀랍게도 시신이 놓인 곳은 집에서 불과 몇 미터 떨어진 거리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새해 첫날 아침 샌디에이고 경찰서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전화를 건 사람은 애덤 시플리악이라는 남성이었는데 그는 긴장에 찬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 친구가 그녀의 새아버지를 죽였을 수도 있습니다. 어젯밤 저에게 그렇게 고백했어요.
애덤은 전날 밤 십이월 삼십일일 제이드가 자신에게 톰의 시신을 옮기는 것을 도와달라고 부탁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신고를 접수한 경찰은 즉시 톰의 집으로 출동하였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경찰은 톰의 집 문을 두드렸지만 아무도 응답하지 않았고 집 주변에서도 특별한 범죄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때 경찰은 마침 제이드가 차량을 몰고 집 진입로를 빠져나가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경찰은 그녀의 차량을 정차시킨 뒤 경찰서로 데리고 갔습니다. 경찰서에 도착한 제이드는 수사관에게 톰을 마지막으로 본 시점에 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수사관의 질문에 그녀는 병원에서 그를 데려와 집에 내려준 것이 마지막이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러나 이후 그녀는 변호사 선임을 요청하며 더 이상의 진술을 거부하였습니다. 다음 날인 일월 이일 이른 아침 경찰은 수색영장을 발부받아 다시 톰의 집을 수색했습니다. 이때 한 경찰관이 진입로를 따라 걷던 중 어수선하게 쌓여있는 쓰레기 더미를 발견했습니다. 휠체어, 상자, 검정 봉지들이 무질서하게 널려 있었습니다. 경찰이 봉지 하나를 치우자 그 아래에서 사람의 실루엣이 드러났는데 놀랍게도 그 잔해 아래에 톰의 시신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날 톰의 시신이 발견되자마자 경찰은 제이드를 살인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경찰이 그녀를 체포하러 갔을 때 제이드가 마지막으로 보낸 메시지는 앨런 로치에게 보내진 것이었고, 놀랍게도 메시지의 내용은 내 번호를 지워였다고 합니다. 그녀는 곧 일 급 살인 혐의로 기소되었고, 검찰은 제이드가 계획적이고 악의적인 의도로 톰을 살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검찰은 제이드를 범죄와 직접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여러 정황 증거를 제시하였고, 이 사건이 우발적인 사고나 감정의 충돌이 아닌 계획적인 범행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먼저 디엔에이 분석 결과였습니다. 제이드의 디엔에이는 톰의 머리에 씌워졌던 비닐봉지의 바깥쪽과 목 부위에 감겨있던 천 조각에서 함께 검출되었습니다. 검찰은 이 증거가 의도적이고 물리적인 제압 행위를 나타낸다고 설명했습니다. 두 번째로 현장에서 발견된 장갑이 주요 증거로 제시되었습니다. 해당 장갑은 약국과 철물점에서 구매한 여러 물건들 중 하나였으며 그 위에서 제이드의 흔적이 확인되었습니다. 검찰은 이 장갑을 포함한 일련의 물품들이 범행에 사용된 도구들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세 번째는 문자 메시지였습니다. 검찰은 제이드가 해결사로 알려진 앨런이라는 인물에게 의심스러운 내용의 메시지들을 반복적으로 보낸 기록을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검찰은 이 메시지들이 범행의 사전 계획과 실행 의도를 명확히 보여주는 핵심 증거라고 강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시 카메라 영상이 결정적 자료로 제출되었습니다. 지역의 씨비에스 약국과 철물점 씨씨티비에는 제이드가 빨간 밧줄, 걸레, 플라스틱 장갑 등 여러 의심스러운 물건들을 구매하는 장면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검찰은 이러한 물품들이 단순한 생활용품이 아니라 사건 당일 범행에 사용된 도구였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제이드의 변호인단은 이 사건이 계획적 살인이 아니라 기껏해야 우발적인 약물 과다 복용으로 인해 발생한 과실치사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톰의 사망 원인이 고의적인 행위가 아닌 약물의 부작용이며 검찰이 주장하는 계획적 살해라는 해석은 무리한 추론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제이드는 증언을 통해 차 안에서 의식이 없는 톰을 발견한 뒤 그의 몸을 집 안으로 옮기려 시도했지만 혼자 힘으로는 불가능했다고 진술하였습니다. 그녀는 시신을 발견한 후 너무 당황해서 쓰레기 더미 아래에 숨긴 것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상하게도 당시 제이드의 변호인단은 재판 내내 톰의 컴퓨터에서 발견된 사진과 영상에 관해 언급하기를 꺼렸습니다. 그 이유는 변호인단이 제이드의 무죄를 확신했기 때문에 해당 사진과 영상들이 이번 사건의 동기나 사망 원인과 전혀 관련이 없다는 입장을 일관되게 유지하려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육십 명이 넘는 증인이 참석한 이 주간의 재판 끝에 배심원단은 단 세 시간의 짧은 심의를 거쳐 제이드 젱크스에게 일 급 살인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법원 서기가 판결문을 낭독하는 순간 제이드는 얼어붙은 듯한 표정으로 방청석을 바라보았습니다. 믿기지 않는다는 듯 그녀의 얼굴은 일그러졌고 곧이어 눈물이 조용히 흘러내렸습니다.
검찰 측과 피해자 유가족들은 정의가 실현되었다는 짧은 입장을 밝혔습니다. 반면 제이드의 변호인 마크 카를로스는 이 판결은 법적 근거에 의한 판단이 아니라 검찰의 연기력에 좌우된 판결이라고 반박하며 즉시 항소할 뜻을 내비쳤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제이드 젱크스의 양형 공판이 열렸습니다. 이날 법정은 피해자와 피고인 양측의 감정이 정면으로 충돌한 자리가 되었습니다. 먼저 톰의 형제가 피해자 양형 진술에 나섰는데 그는 방청석 너머에 앉아있는 제이드를 정면으로 바라보며 당신은 살인자라고 비난했습니다. 톰의 형제가 진술하는 동안 제이드는 계속 울었습니다. 십오 년 넘게 가족처럼 알고 지낸 사람의 형제에게 들은 그 비난은 그녀에게 깊은 상처를 주었습니다. 반대편에서는 제이드의 친부 스티브 젱크스가 딸을 옹호하고 나섰습니다.
믿고 의지했던 사람, 딸이 아빠라고 불렀던 존재가 사실은 전혀 다른 사람이었다는 걸 알게 됐을 때 제 딸이 받았을 충격과 혼란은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제이드 본인도 발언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조심스럽게 진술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그의 컴퓨터에서 수백 장의 사진과 영상을 발견했을 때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때의 충격은 지금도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제이드는 톰을 해치려 한 적은 없다며 살해 혐의를 계속 부인했고 단지 그의 시신을 감춘 것만을 인정했습니다. 결국 재판부는 제이드에게 이십오 년 뒤 가석방이 가능한 종신형을 선고하였습니다. 그녀가 가석방 심사를 받을 수 있는 시점은 이천사십육 년으로 그때 그녀의 나이는 육십사 세가 됩니다. 공교롭게도 이는 톰이 사망했을 당시의 나이와 같았습니다. 이 사건은 많은 논란과 질문을 남겼습니다. 그중 가장 큰 쟁점은 톰의 컴퓨터에서 발견된 불법 촬영 사진과 영상들의 존재였습니다. 제이드가 사진과 영상을 발견한 당일에 컴퓨터 하드 드라이브를 직접 파괴했다고 주장했기 때문에 사건 이후 수사 과정에서 톰의 하드 드라이브는 회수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와 관련해 검찰은 이 년에 걸친 수사 끝에 제이드의 진술 중 적어도 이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신빙성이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러나 톰의 유가족들은 그가 그런 성격의 사진과 영상을 보유하고 있었다는 사실 자체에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그들은 끝까지 제이드의 주장을 믿을 수 없다며 이 사건이 그저 하나의 살인으로 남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사건은 많은 사람들에게 복잡한 감정과 논쟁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일부는 제이드가 겪은 시련과 상처를 이유로 그녀에게 좀 더 관대한 처분이 내려졌어야 했다고 말합니다. 반면 또 다른 이들은 어떤 배신이나 상처도 살인을 정당화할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합니다. 재판을 참관한 한 변호사는 제이드가 다른 방어 전략을 선택했더라면 결과는 달라졌을 수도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변호사는 제이드가 만약 자발적 과실치사 혐의 혹은 톰이 수집한 사진과 영상을 보고 우발적으로 살인을 한 혐의로 기소되었다면 그녀는 삼 년, 육 년 혹은 십일 년의 형을 받을 가능성도 있었을 것이라며 안타까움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제이드가 끝까지 자신의 무죄를 주장했기 때문에 배심원단은 그녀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결국 최악의 결과가 나온 것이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제이드는 현재 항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변호인단은 새로운 증거나 법리적 판단을 통해 유죄 판결이 뒤집히거나 감형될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톰은 제이드를 사랑으로 키웠지만 동시에 그녀의 가장 사적인 순간들을 훔쳐왔습니다. 제이드는 피해자였지만 결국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이 사건이 알려진 후 많은 사람들은 만약 당신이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라는 질문에 쉽게 답하지 못했다고 합니다.